아까 김 박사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정부의 역할이 컸었다. 그 이에스에스를 통해 가지고 데스밸리를 넘어가게끔 하는 그런 시장도 만들어졌다. 아주 저는 뭐 박수 쳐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자, 지금 보면은 기업들이 더 많은 알앤디를 하고 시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부가 정부 예산을 지금 관장하시고 정부 예산에 대해서 전략을 짜시는 곳에서 근무하시고 계시는 우리 김 박사님은 정부 알앤디는 저는 마중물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이차 전지는 이렇게 민간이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그 마중물을 잘 만들려고 해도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전략적으로 잘 선택을 하셔야 되고, 어, 뭐 예산 배분에 대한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을 좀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연구기관에서 하시는 이차 전지와 관련된 아, 정부의 알앤디에 대해서 제가 좀 여쭙겠습니다. 첫 번째, 예산 많이 깎였거든요. 그래서 아주 기업들 지금 힘들거든요. 근데 작년에 예산 깎이는 거와 관련해서, 삭감과 관련돼서 이차 전지에서는 예산 많이 거기도 깎였죠?
이게 정부에서는 그 투자 방향에서는 뭐 우리나라 산업의 중심이자 또 국가적인 전략적으로 키워야 되는 국가전략기술 분야의 이차전지나 반도체에 대해서는 집중 투자를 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고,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이 예산이 배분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런 전반적인 예산 삭감 기조에 따라서 진행하고 있는 계속 사업 일부에서는 축소라는 그 부분의 기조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부의 발표나 어떻게 보면 예산 계획상으로는 크게 삭감되지 않았거나 증가한 부분이 있는 부분도 많은 것 같고요.
음, 음, 음.
다만 연구 현장에 계시는, 아니 연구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 관점에서는 삭감된 사업이 존재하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좀 줄어들었다, 뭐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떻게 보면 다른 이야기들이 같이 동시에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산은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대체 어느 분야에다 이차 전지를 우리가 얘기를 하면 많은 분들이 이미 그 배터리 아저씨를 통해서 공부들을 많이 해가지고 그 몇 가지 기술들 있잖아요. 중요한 기술들. 그러니까 뭐 양극재, 음극재, 뭐 분리막, 전해질, 이 정도 우리 개념들은 많이 들었는데 어디다가 투자를 지금 어떤 식으로 하시려고 준비를 해 놓으셨습니까?
그게 지금 말씀하신 그 네 가지가 이차 전지의 성능을 구현시키는 네 가지 중요한 소재 작업에서 사 대 소재를 말씀하신 거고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 우리가 이차 전지를 생각을 했을 때, 어, 지금 쓰고 있는 전지가 있을 거고, 무언가 지금 쓰는 전지 그 다음에 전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좀 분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이차 전지는 보통 리튬 이온 전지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리튬 이온이 가장 그 성능을 내는데 중요한, 어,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 있는 리튬 이온 전지의 성능을 개선하는 그 부분도 아직도 여전히 중요한 부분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보면 이미 기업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서 정부의 역할은 없느냐라고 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공백 영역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예를 들면 어, 가장 중요한 게는 모노 기술회사처럼 기업이 필요한 인력을 양성하는 고급 인력을 양성하는 부분이랑 또 실질적으로 직장인 재교육이나 아니면 필요한 그 기술 수요에 따라서 인력을 양성하는 부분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음, 음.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실증이나 검증이나 이런 평가 부분에서 역시 정부나 공공에서 어떤 그 기반 시설을 구축을 해서 그런 성능을 개선하는 부분을 지원하는 그 부분도 여전히 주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것 같습니다.
그것도 해야죠. 해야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차전지 관련한 센터들이 그런, 어, 지역마다 중요한 곳에서 위치가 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은 정부가 주도하고 있는 알앤디 영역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한 결국 이제 약, 뭐 상당 부분의 인프라성이네요. 인력 양성과 어떤 검증에 대한 거를 확인하는 그런 이야기들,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 필요한 과학기술 투자, 그런 부분이 되겠네요.
네.
그런 부분은 이제 계속 하시고, 두 번째는,
하고 그다음 두 번째는 차세대 기술에 대한 확보인데요. 지금 어떻게 보면 이차전지 시장은 한중일 삼국이 치열하게 경쟁을 하면서 시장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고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기술 아니면은 지금 기술의 개선된 부분, 제가 말씀드린 그 영역에서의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 다음 먹거리는 어떻게 보면은 출연연이라고 하는 국가의 어떤 펀딩을 받는 정부 연구소나 아니면은 대학교에서 많이 할 수밖에 없겠죠.
음,
그래서 그러한 알앤디 역시 정부가 장기적 관점으로 마중물 역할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어, 국가 전략기술이라는 정책 체계를 만들었는데요. 국가 전략기술이라는 이름 자체가 어, 국가가 전략적으로 바라봐야 될 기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안에는 기술이 단순히 기술로 인한 산업으로 그치지 않는다. 요즘은 기술이 외교랑도 관련이 있고 어떻게 보면 기술 패권이라는 그 부분에서 장기적인 국가의 존속이랑 관련이 있는 뭐 기술 주권, 경제 안보, 예, 경제 안보를 위해서는 기술 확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기술 주권화가 됐어요. 제가 보기에. 예, 예, 예. 음,
어떻게 보면 지금도 많이 쓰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이 쓸 기술을 고르라고 하면은 이차전지는 반드시 도, 들어갈 것 같아요.
음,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모든 기기들이 배터리 없으면, 전기 없으면 작동을 못 하니까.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어, 대학교를 전기과를 졸업을 했는데요.
음.
농, 전기과에 되게 유명한 농담이 있죠. 그러니까 전, 예를 들면 이제 전기과 교수님들이 누구 전공이 중요하냐?
아, 뭐라, 뭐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뭐 반도체 하시는 분들은 반도체는 쌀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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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산업의 쌀이다. 없으면 안 된다.
예.
그러면 통신하는 분 우리가 없으면은 너네들 연결이 안 된다.
그렇지.
그러면 이제 전기하는 교수님들은 이렇게 말하죠.
연결. 예.
도란스 내려라.
아,
그러면은 모든 게 다 오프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농, 되게 그러니까 아재 농담이긴 한데요.
예, 다 필요한 거죠. 예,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전기의 공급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디지털 사회의 특징이고, 이러한 부분은 탄소 중립이나 여러 가지 어떤 전환적 디지털 전환에 따라서 전기의 영역은 더 커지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전기가 중앙 그리드라고 하는 대규모 전력망에 연결돼서 활용되는 것도 있지만 역시 분리돼서 별도의 독립된 동력원과 함께 붙어서 움직이는, 어떻게 보면 배터리가 이동하는 세상들이 우리가 지금 경험을 하고 있는 세상이고요.
음.
지금 제가 있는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같은 전자기기부터 어떻게 보면 자동차라고 하는 이동수단까지 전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 분야는 어, 뭐 어마어마하게 볼 수 있는 거죠.
어마어마하게 예, 분산이 될 것 같아요.
그,
전기가 필요한 것들이 다 나눠지기 때문에 그게 다 만족시키려고 그러면 배터리 연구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작년, 재작년 통계를 보면 이제 전기차의 누적 보급률이 이제 일 퍼센트를 넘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누적이라는 부분에서 일 퍼센트를 넘었고요.
어, 어,
그다음에 보통 신차 판매는 열 대 중에 한 대가 전기차입니다. 근데 우리가 탄소 중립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거의 중심에서는 이동 영역, 그러니까 모빌리티의 탈탄소가 중요한데, 일단은 육상 그에서의 탈탄소 수단은 전기라는 거는 명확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맞아, 맞아. 음, 음,
그러면은 그 일 퍼센트의 자동차 비율이 언젠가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가 돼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차전지 시장은 아직 진입 단계라는 얘기가 거기서 나오는 거죠.
음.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차세대라는 어떻게 보면은 기업이 집중할 수 없는 영역을 미리 정부가 선행적인 연구들을, 현-, 선행적인 부분, 혁신적인 연구를 지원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예.
세 번째는 이차전지 시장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기차의 시작과 함께 커지게 된 지 한 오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자동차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언제 전기차의 수명이 끝나냐라고 하면 내연기관과 약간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삼십만 킬로 이상, 오십만 킬로 정도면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로 이용을 하게 되면 그런 배터리 효율성이 칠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좀 사용하기 어렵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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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폐 배터리들이 나오게 되겠죠.
음, 음, 음.
그럼 폐 배터리들을 땅에 그대로 묻으면 되게 반환경적인 일이 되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말 그대로 자원을 버리는 거니까 결국엔 이것들을 활용하는 그 부분의 생태계가 커질 수밖에 없다.
예, 예,
이것도 시간의 문제일 뿐 반드시 커질 수밖에 없을 부분이고, 이것들을 재사용, 재활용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당연하죠. 예. 음,
재사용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성능이 떨어진 거를 어느 정도 성능을 올려서 다시 사용하는 용도를 바꾸는 거고요. 예를 들면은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어, 운전자가 밀접해 앉아서 운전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안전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불에 나거나 이런 부분이 중요, 되게 많이 중요한데, 어떻게 보면 이걸 조금 더 그런 신뢰성이 떨어지지만 활용할 수 있는 그 영역인, 어, 이에스에스로는 또 활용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용도를 바꿔서 에너지 저장 장치를 쓴다 라는 재사용 시장의 첫 번째로 있고요.
음,
두 번째는 이것들을 분해를 해서 어, 필요한 주요 광물만 우리가 얻어내는 재활용 시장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네, 그렇죠. 그, 아, 거기 들어가는 게 뭐 니켈이라든가 뭐 리튬이라든가 코발트 이런 것도 들어가니까 그거 채굴하느라고 돈 들어가고 시간 들어가고 환경 망쳐놨는데 새 거를 찾느니 있는 거 도시광산이라는 거 그거 아닙니까?
리튬, 코발트, 네.
그거 다시 찾아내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농담으로 단군 할아버지께서 털을 잘못 닦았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 이유는 우리가 전통적인 에너지 자원이 석유가 없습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석탄도 많지 않고 있지만 고품질이 아니었고요.
음, 음.
그러니까 광물들이 별로 없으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니켈, 코발트, 망간 이런 자원들도 없습니다. 뭐 해저에 일부 보인다고는 하지만 조금 아직은 좀 기술 개발이 좀 필요한 영역이고요. 그러면 결국에, 어, 우리는 도시광산의 가치가 되게 높은 국가인 거죠.
음, 많이 여기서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광물 역시 우리가 국가 안보적으로 보면 어, 어느 정도는 해외 의존도를 좀 낮출 필요가 있거든요. 백 퍼센트인 거와 십 퍼센트라도 내, 내재화시킬 수 있는 그 부분은 국가 경쟁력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재사용, 재활용의 가치가 자원이 풍부한 국가보다는 더 상대적으로 높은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차전지가 왜 이 시장이 형성되고 커졌냐라고 하면 탄소 중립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면 이차전지를 친환경적으로 활용하는 거는 거의 어떻게 보면 의무가 되겠죠.
어, 이미 그래가지고 뭐, 미- 저 유럽에서는 이천삼십오 년? 그때부터는 내연기관 아예 없애버리겠다. 지금 휘발유 타는, 휘발유를 태우는 차는 타지 마라. 아예 그냥 저 전기자동차로 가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네, 뭐 규제, 그러니까 이유 전체 규제로 신차 판매에 대해서 이천삼십오 년 규제를 하거나 국가별로 시점의 차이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그런 내연기관을 언제 더 이상 팔지 않을까 이런 시점에 대한 목표는 성립이 된 부분이고요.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친환경으로 커진 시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가 광물을 채굴하고 이차전지를 제조하고 또 이걸 재사용하는 이 전과정이 탄소 배출적인 측면이나 환경적인 측면에서의 친환경성을 확보해야 되는 의무적인 측면이 좀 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뭐 그거의 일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차전지 우리나라의 주요한 기업들은 알이백을 선언을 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그거는 요구사항인, 예, 그건, 그건 글로벌 요구사항인 거죠, 거죠.
이미 오래, 오래됐어요. 예, 예. 요구사항이니까. 음.
그리고 당연히 재사용, 재활용도 규제 수준이 지금은 높지 않지만 그 부분이 되게 높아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거를, 어, 이력을 관리하겠다. 뭐 배터리 여권제라든지 아니면 그런 것들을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을 강화하겠다는 게 글로벌 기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정부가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 배터리 여권제는 이제 이유에서 배터리 패스, 이유 배터리 passport라고 해서 결국에 출처가 어딘지 보겠다라는 거죠.
배터리 여권제? 네.
이게 친환경적으로 생산이 됐는지, 어,
아, 그러니까 배터리를 넣어서 같이 전자제품을 자기네가 이유에서 수입을 했는데 그 배터리의 출처가 얘는 어디서, 어, 니켈을 어디서 가져오고 리튬을 어디서 갖고 왔는지 그런 거를 다 보겠다.
네. 그, 그리고 재사용, 재활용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어느 국가에서 가져왔는지, 말 그대로 이력 관리를 하겠다라는 제도들을 수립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 자연스럽게 연종지어서 그 에너지 안보랑 또 말씀을 드리게 되면, 미국에서도 아이알에이라고 해서 인프라 투자법 역시 결국에는 배터리 광물부터 해서 출처를 보겠다.
그렇죠. 음,
이것을 우방국에서 우리가 가져왔느냐, 아니면은 적대국, 중국이나 아니면은 그런 국가들에서 어, 가져왔느냐를 중요하게 여기겠다라는 어떤 규제라는 건데, 어떻게 환경 규제도 섞여 있고, 어떻게 보면은 그런 안보적인, 어떻게 보면은 그 기적인 그런 산업 규제도 섞여 있는 그 부분이기 때문에 어쨌든 재사용 재활용이라는 것은 양측의 측면에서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기술 패권적인. 제가 아는 어떤 선배님이 그분이 중국에 있는 배터리 회사가 상장돼 있는 회사를 샀어요. 그래가지고 그 회사에서 그 물건을 만들어내려고 아예 그런 식으로 이제는 중국에 있는 배터리 회사들이 어, 규제에 대한 것들의 움직임에 좀 더 거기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으로 우리나라 기업을 기업화시키는 그런 과정들도 뭐 지금 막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지금은 어, 그 기업의 대주주나 아니면 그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어, 어디에 공장이 있는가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이차전지 기업들이 어디 있냐를 보시면 경북 쪽에도 있고요, 군산 쪽에도 많습니다. 거기 가면 중국 기업들도 많이 우리나라에 그런 공장들을 많이 짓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 아이알에이에 우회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그런 제조 시설들을 좀 지어야 되는 어떤 시장적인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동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거기 중국에 있는 원자재는 거기서 수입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제조해서 리튬 배터리가 됐든 이런 배터리를 만들어가지고 미국으로 수출하자. 이제 그런 전략인 셈인 거죠.
네.
그거를 중국에서는 지금 미국에서 그런 식으로 기술 패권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적응해 나가는 과정인데, 그러면서 우리나라 기업들하고의 또 conflict도 있고 여러 가지 또 뭐, 뭐 하여튼 콜라보도 되는 것 같고 뭐 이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는 것 같은데, 이것도 또 중요한 게 기술 패권을 우리가 유지하려고 그러면 정부에서 하는 네 번째 마중물로는 어디다가 돈을 투자를 하시고 계십니까?
어, 그 네 번째 마중이라 표현하신 것처럼 이제 에너지 안보나 어떻게 보면 친환경을 위한 재사용 재활용의 어떤 인프라나 그 다음에 평가 검증이라는 부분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 평가 검증 기준을 세우거나 그리고 관련 인력을 만들거나 아니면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중소기업 생태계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대기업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중소기업을 지원해주거나 산단을 형성해주거나 이런 다양한 노력들을 정부에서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물론 이제 기업에서도 필요하기 때문에 대기업이 선제적으로 투자하는 영역도 있지만요.
음.
어떤 이 필요한 어떤 근간이 되는 어떤 그 뿌리와 같은 역할, 아니면 그런 플레이그라운드를 만드는 그 역할들은 정부의 역할이 좀 주요하다, 절실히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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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말씀하신 그 정부의 네 가지 그 투자 방향, 마중물 방향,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재활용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은 리니어 이코노미라고 해서 뭔가를 어, 가지고 와서 뭘 또 만들고 사용하고 버리고 하는 걸 우리가 리니어라고 얘기를 하고 선형경제라고 얘기하는데, 재활용에 대한 것들이 자꾸 강조가 되고 자원이 부족하니까 circular economy로 해서 아니, 쓰고 난 다음에 이게 쓰레기가 되는 게 아니고 다시 이거를 또 다른 상품으로 인지하고 조금 더 활용도를 더 높이기 위한 어떤 작업을 한다든가, 아니면 도시광산을 통해 가지고 뭘 좀 추출해 가지고 다른 걸 만든다든가, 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순환경제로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는 세상이라고 우리가 다 인지하고 있는데, 그 정부에서 이 circular economy와 관련돼서 그러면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예상을 하고 있고 그 예산을 배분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아, 현장 사례를 들어보시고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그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서 얘기하고 싶은데요.
그 말씀 주셨던 것처럼 그 우리가 뭔가 자원 재활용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사실은 이차전지라는 산업이 없을 때와 지금처럼 커졌을 때를 구분해서 생각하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되게 재사용 재활용이라는 게 recycle, upscaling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사용자 입장에서 새로운 용도를 만드는 이런 부분들,
그렇죠. 경제적 가치를 하나를 더 늘려가는 과정들이죠.
뭐 그렇게 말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많은 어떤 사업들이 있었는데 약간 그 산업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어떤 환경 운동적인 약간 그런 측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말하는 건 산업이라는 건 기업들이 많이 존재하고 꽤 큰 매출이 있고 그리고 이러한 성장성이 어느 정도 계속 확보되는 그런 모습들인데 그것에 부합되는 게 바로 이차전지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차전지 시장이 커지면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오 년에서 십 년의 지연이 있는 다음에 그 이후에는 재사용 재활용 시장이 커지는 게 명확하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간 지연 속에서 생성하는 새로운 시장을 완전히 만들어야 되는 게 정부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에는 그 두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필요한 핵심 기술력을 확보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산업 생태계의 기반을 형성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서 뭐 어떤 스타트업이 됐든 어떤 기업이 됐든 그 안에 들어가서 먹고 살고 돈을 벌고 하는 그런 과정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마지막 선이 연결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기술만 개발할 게 아니고 뭔가 좀 시장적인 측면에서 아, 데스밸리를 좀 건너갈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다 생각을 하고 계신지.
그런 부분들은 전 세계가 함께 고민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실질적으로 본다면 결국에는 전기차 폐 배터리들을 수거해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말씀하신 그 부분에서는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 센터 같은 것들을 주요, 주요 거점마다 이제
음. 지역마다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네, 이미 형성돼 있고 그런 부분에서 결국에 이런 부분을 평가 검증을 하는 그런 영역들이 되게 중요해지겠죠.
네, 네. 맞아요.
결국에는 이거를 재사용하거나 재사용하려고 할 때 이 평가를 얼마나 신뢰할 수 있을까? 국가, 국가 공인 평가 뭐 이런 제도들도 있어야 되고요. 신뢰성을 높여야 되는 그 부분도 있고, 또 이런 폐 배터리의 소유에 대해서는 어, 어떤 부분을 할 것이냐, 소비자 영역을 할 것인가, 아니면 자동차 회사의 제조 영역이냐, 배터리 제조 영역이냐, 이런 부분도 있는데, 장기적 관점에서는 이제 소비자 쪽으로 가서 소비자들의 어떻게 보면 권익도 보호해주고, 또 역시 이러한 부분의 배터리의 재사용, 재활용의 가치도 높여주는 이러한 정책 방향성을 또 수립하는 그런 역할도 정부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뭐 쉽게 말하면 정부가 가장 하는 강력한 역할이자 그런 어떻게 보면 중요한 어, 수단인 부분이 이해관계를 조정해주는 역할이 되게 중요할 것이죠.
제일 크죠?
예를 들면 지금 에서 보면 전기차의 어떤 운영 정보, 그걸 배터리 매니저 시스템이라고 해서 비엠에스라고 부르는데, 배터리의 건강 상태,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은 어, 전기차 회사들이 지금은 많이 갖고 있거든요.
네, 비엠에스라고 하죠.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저기 전기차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어떤 일각에서는 이슈를 내세우지만 소비자 전반적으로 공감대는 얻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모든 사람이 다 전기차를 운영을 하고 전기차의 비중이 뭐 신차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고 뭐 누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면 분명히 되게 이해관계를 조정을 해야 되고, 그 이해관계 조정이 특정 기업에게 이익이 되는 게 아니라 전체 국익을 고려해야 되는 그 시점이 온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장기적 관점에서의 규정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뭐 말씀대로 뭐 인센티브 규정을 둘 것이냐, 페널티 규정을 줄 것이냐, 아니면은 법적 규제를 둘 것이냐, 일몰을 둘 것이냐, 이러한 다양한 고민들을 정부가 지금부터 많이 해야 되고, 이를 위해서는 정책 형성 기반을 만들어야 되는 역할들을 해야 되는 거죠. 정책 형성 기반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소비자들을 재교육하고 인식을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면서 정부 사이드에서 볼 때의 어떤 바람직한 방향과 소비자의 니즈를 일치시키는 역할들을 지금 많이 해야 된다고 보고요.
음.
그래서 사실 대표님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영역이 이 부분일 것 같은데, 그 역할들을 앞으로 오 년, 십 년 동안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이차전지 재사용, 재활용 산업이 어떻게 형성되고 기술 경쟁력이 어떻게 확보가 되는가가 좌우되는 어떤 그런 중요한 시점 초기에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제가 이렇게 말씀을, 우리 김 박사님 말씀 듣다 보니까, 김 박사님을 분명히 제가 전기공학으로 공학 박사를 받으신 분인 줄 알았는데, 아니, 행정에 대한 이슈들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그, 그, 어, 전기공학 아니면 과학기술 분야를 좀 벗어난 정책적인 이슈들인데, 그걸 이렇게 아주 잘 설명을 해주시는 거 보고 굉장히 놀랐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과학기술 하는 분들은 배터리의 수명이 얼마만큼 남아있다고 우리가 판정해 줄게, 요까지만 하는 거를 본인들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반면에 이게 하나의 생태계가 되고 시장이 되려고 그러면 행정적인 이슈라든가 정책과 관련돼서 또 다른 이슈들이 전부 합해져야지 시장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시장이 되는 것처럼 보여야지 벤처 capitalist들이 여기다 투자를 하거든요. 스타트업들이 여기 들어오면 투자를 해주는데 이 많은 스타트업들이 이런 정책적인 환경에 대해서 수준이 낮은데 먼저 뛰어들어요. 그래가지고 소위 말해서 개고생이라는 걸 하는 거죠. 그 고생을 하다가 죽어버려요. 정부가 포지티브 시스템이 아니고 네거티브 시스템으로 자꾸 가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좀 산업이 발전할 텐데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 김 박사님은 그 모든 걸 포괄적으로 해서 설명을 해주셔서 제가 굉장히 감사한데 정부랑 얘기할 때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무슨 얘기 또 하나 할까요?